시편 십이 편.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그러니까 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이 구절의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순수한가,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완전한가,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다윗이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는 걱정과 두려움이 다 사라졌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그러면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과 저 자신을 비교해 보게 하셨습니다. 저는 여러분도 다 잘 알지만 저는 설교하는 사역을 주로 하는 목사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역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역을 합니다. 저는 그것을 기쁘게 생각했어요. 자랑스럽게도 여겼습니다. 그 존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하고 완전하고 영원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가르치고 선포하고 하는 것을 아주 귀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순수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저 자신이 비교가 되도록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처럼 순수한 데 비해서 저는 너무 더럽고 추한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건 저에게 큰 충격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귀한 것만 보아서는 안 되지요. 그 말씀을 전하는 저도 함께 그렇게 순수해야 하나님의 말씀이 어그러짐 없이 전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순수해도 말씀을 전하는 통로인 제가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은 문제가 있게 전해지게 되지 않겠어요? 그것이 저를 깊은 충격으로 몰아갔습니다. 이 시편 십이 편을 묵상할 때 제게 있어서는 상당한 고통이 있었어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하고 그렇게 사역하는 일을 하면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 저 자신에 대해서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있었어요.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기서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그 말은 내 말이 옳다 그런 뜻이에요. 내가 하는 말이 옳아. 우리가 늘 논쟁하다 보면 우리가 그렇게 하지요. 내 말이 옳아. 내가 바로 알고 있어. 내 말이 진짜야. 우리 입술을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그런 말은 내가 옳다고 말하면 나는 옳다고 말하는 거야. 내가 주장하는 것은 나는 주장할 거야. 그 말이에요. 내가 누구 간섭을 받아? 누가 나의 혀를 주관할 것이야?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도 그를 어떻게 하지 못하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면 그는 옳다고 말해요. 자기가 주장하는 것은 자기가 언제든지 주장해요. 다윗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로운 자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충분했어요. 다윗은 그것으로 충분했어요. 사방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세력을 가지고 있어도 다윗은 걱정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을 뿐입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쫓아올 때에 다윗은 진짜 바보 같았어요. 한번 맞상대로 싸워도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데도 다윗은 바보같이 도망만 다녔습니다. 두 번이나 결정적으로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도 다윗은 그 사울에게 손대지 않았습니다. 그 일은 정말 바보 같은 일이죠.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진짜 믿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걸 믿었어요. 그는 적은 일 하나라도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만 살고 싶어 했습니다. 다윗은 말로는 싸우지 않았지만 다윗의 삶을 통하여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라는 사실을 증거하였어요. 결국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통일 왕이 됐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놀라운 복음, 놀라운 진리, 그러나 그것은 우리들의 말로 표현될 때는 항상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논쟁이 되면 이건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복음과 이 진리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증거되어야 그게 진짜예요. 그때부터 그 진리는 진리가 되고 복음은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삶으로 내 믿음이 증거되고 또 복음이 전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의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노력을 한다면 그러면 이미 불가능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지. 이제부터는 말 안 하고 내가 삶으로 믿음을 내가 증거하려고 노력해야지. 이렇게 생각이 된다면 이미 불가능한 일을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노력해서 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여러분의 마음이 바뀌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바뀌면 그러면 저절로 돼요. 여러분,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고 삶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증거하는 일은 저절로 되어져야 그게 진짜입니다. 근데 마음이 바뀌면 그렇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가 너무 어려운데 그것은 여러분의 마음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어렵지요. 저는 낚시하는 사람을 보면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그렇게 하루 종일 밤새도록 그렇게 낚싯대를 들여놓고 있을 수 있냐 말이에요. 그래서 낚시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요, 낚시 간다 그러면 황홀하다 그래요. 낚시 갈 걸 생각만 해도 그렇게 좋대요. 마음이, 마음이 바뀌면요, 믿어지지 않는 일을 하는 게 사람이에요. 저는 절벽 타는 사람 보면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그렇게 위험한 것을 돈 주고 하라고 그래도 안 할 일을 그렇게 하냐 말입니다. 절벽을 어떻게 타요? 그런데 마음이 그렇게 하고 싶어지면 그건 못 말리는 일이죠. 여러분, 여러분 돈 버는 일 생긴다 그러면 어떤 일도 아마 하실 거요. 새벽 두 시에 나오라고 그래도 나올 거요. 돈 준다 그러면 돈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새벽 두 시도 나오는 거죠. 마음이 달라지면 그러면 어려운 게 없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가 어렵다. 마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고 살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뜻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바꾸는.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계획이 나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십니다. 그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왜 보내주세요? 우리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굳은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힘들어, 어려워, 불가능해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이고, 부드러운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어요. 그럼 뭐가 문제가 됩니까? 이십칠 절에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이십팔 절에 내가 너희 열조에게 준 땅에 너희가 거하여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원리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은 마음으로 바꿔진 사람이에요. 이건 너무 신비한 일입니다. 마음이 바꿔지고 나니까 예배 드리는 게 즐겁고 예배 드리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말씀 보고 싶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너희가 먼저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마음이 변화되는 일이 먼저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오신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예수님 우리 안에 오셨어요. 이유는 우리 마음을 바꿔주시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저는 은밀하게 죄 짓는 데는 선수였어요. 그것도 무슨 자랑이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정말 저는 그랬어요. 사람들 보는 앞에서는 정말 모범생이고 훌륭해 보였지만 저 혼자 있을 때 또 제 마음속으로는 정말 말할 수 없이 더럽고 부끄러운 사람입니다. 욕심, 음란, 거짓, 교만이 꽉 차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거 자체가 너무 괴로웠어요. 너무 가증하게 저 자신도 느껴졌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목사를 그만두려고 하는 생각까지도 했었습니다. 제가 너무 가짜고 거짓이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괴로워하기만 하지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제 마음속에 있는 이 더럽고 악한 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예수님 제 마음에 계신 것을 진짜 알게 되고 정말 믿게 되면서부터 완전히 달라져 버렸어요. 저에게 혼자 있는 은밀한 시간은 진짜 은밀한 은혜의 시간이 됐어요. 주님과만의 시간이 됐어요. 마음속에 더럽고 악한 죄를 품지 않게 됐습니다. 예수님이 제 마음에 계신 것을 아니까 말이에요. 예수님이 제 마음에 계신데 어떻게 더럽고 악하고 음란하고 교만한 마음을 마음에 품어지나요? 그런 생각이 떠오를 수는 있지만 품어지지는 않아요. 제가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는 다음에는 결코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지요. 놀라운 일이잖아요. 진짜 예수님은 우리 마음을 바꾸시는 분이에요. 마음이 바꿔지면 삶이 다 달라지는 겁니다. 어떻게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낼 수 있을까? 충분히 가능해요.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정말 영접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왕으로 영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마음의 왕이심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진짜 내 마음에 오셨음을 정말 믿는 겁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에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이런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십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요. 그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사랑을 달라고 구하지 말라 그런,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사랑을 주세요. 사랑하게 해주세요. 용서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는 응답이 안 되는 기도라 그런 뜻이에요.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기도하라는 거죠? 여러분이 정말 용서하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싶다면 하나님을 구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여러분이 그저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어떤 사랑을 생각한다면 그건 도무지 불가능한 일이에요. 여러분이 사랑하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을 구하세요. 하나님을 여러분이 정말 마음에 모시면 그러면 그렇게 원하던 사랑이 되어져요. 그렇게 여러분이 하고 싶은 용서가 되어져요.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면. 하나님 아닌 사랑은 없어요. 여러분이 진짜 구할 대상은 하나님이에요. 나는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내 생명이십니다. 그게 사랑이라니까요.